천자문 쓰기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천자문 쓰기와 함께 한글 예쁘고 바르게 쓰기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천자문은 좌조문도 수공평장 여덟 자입니다. 어, 먼저 앉을 자입니다. 앉을 자는 이 두 사람이, 두 사람이 흙 위에 앉아있는 모습이죠. 두 사람이 흙 위에 이제 앉아있는 모습이죠. 두 번째 사람을 약간 작게 썼습니다. 이 획이 끝까지 가가지고 세로획 아와 만나지요. 그리고 아의 이 가로획은 이쯤에서 삼분의 이쯤에서 긋고요. 관련 이제 한자로는 좌정, 자리에 앉는다, 잡고 앉음, 좌정한다 그러죠. 그 다음에 앉은 모습을 나타낸 그림이나 조각을 이제 좌상이라고 그러죠. 좌상. 하나는 이제 아침조입니다. 이제 풀초라고 생각하시고 풀숲에 해가 나릴 해가 이것도 이제 풀, 풀이고요. 해가 떠오르는 모습인데요. 그 옆에 서쪽에는 아직도 이제 어쩌녁에 떴던 달, 이 달울이죠. 달의 모습이 희미하게 남아있다. 그래서 이제 아침조입니다. 조정조자이기도 하죠. 아침조, 조정조. 관련 한자로는 이제 조정, 임금이 나라의 정치를 이제 신하들과 의논하고 집행하는 것을 조정이라고 하지요. 그리고 이제 아침과 저녁, 조석도 있고요. 물을 문입니다. 물을 문, 이제 문문자, 문 안에 입구가 있는 자죠. 예전에는 이 전화기 같은 통신이 발달하지 않았을 때는 집 가까이 가서 이제 대문 앞에서 큰 소리로 물어야 되겠죠. 어, 주인 집에 계십니까? 한다든지. 그래서 문, 문, 물을 문, 에, 이제 문답한다 할 때 묻고 답한다 때도 이 문자를 쓰고요. 그 다음에 문제점 할 때도 이 문자를 쓰죠. 그래서 물을 문. 길도입니다. 길도는 머리 숫자와 이제 책받침이라고도 하는데요. 착받침이라고 해야 되고요. 이제 쉬엄쉬엄 갈착입니다. 이게 머리로 생각을 하면서 이제 천천히 쉬엄쉬엄 가니까 음, 도리에 어긋나지도 않고요. 또 이치에도 어긋나지 않고 바르게 갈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길도도 되고요. 그다음에 도리라 할 때 도리 도자도 되죠. 관련한 자는 이제 도리, 사람이 마땅히 행해야 할 바른 길을 말하죠. 그리고 이제 도로, 도로 할 때도 이 도자를 쓰죠. 좌조문도 이 뜻풀이를 하면은 조정에 앉아 좌조니까요. 조정에 앉아 도를 묻는다. 그래서 도를 묻는다는 것은 이제 치도겠죠. 나라를 다스리는 신하들한테 임금이 묻는 거죠. 수공평장 할 때 드리울 수입니다. 드리울 수는 식물의 가지 그리고 줄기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밑으로 쭉 늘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이게 이제 줄기, 그리고 옆으로 난 가지, 잎 이렇게 길게 밑으로 드리워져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이제 관련 낱말로는 수직이란 말이 있죠. 수직. 또 현수막 할 때 또 이제 이 말을 쓰죠. 드리울 숫자.
수직, 현수막. 이번에는 예, 팔짱길 공자입니다. 팔짱길 이 제방변에, 예, 제방변은 이제 손수와 뜻이 거의 같지요. 그 밑에 함께 공자가 있어요. 공동할 때, 그러니까 이제 두 손을 맞잡고 이제 함께 한다, 이제 그런 뜻인데요. 팔짱길 공도 되고 두 손 맞잡을 공도 되죠. 그래서 팔짱길. 관련 낱말은 많지 않은데요. 공수라는 낱말이 있는데 그전에는 이제 예전에는 많이 썼죠. 이제 절을 하거나 우두눈을 모실 때 공 두 손을 앞으로 모아 포개어서 이제 공손하게 잡는 자세를 말하고요. 그때는 이제 남자는 왼손을 오른손 위에 놓고 여자는 오른손을 왼손 위에 놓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뜻은 팔짱을 끼고 아무 일도 하지 않음. 이것을 갖다 이제 공수라고 그러죠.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사극에서 더러 이제 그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이제 많이는 안 쓰인데 공목이라고, 예, 아름드리 나무죠. 둘레가 한 아름이 넘는 큰 나무를 예, 공목이라고도 합니다. 평평할 평자입니다. 평평할 평자는 방패간과 여덟 팔이 이렇게 합쳐진 자인데요. 예, 방패하고는 이제 아무 관계가 없고요. 에, 물풀, 물에 있는 수초, 수초가 이제 물 위에 이 잔잔하게 떠 있는 모양. 그래서 이제 평평하다, 또 이제 고르다 이런 뜻이 있는데요. 다스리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글장입니다. 글, 문장 할 때 이 솔잎, 솔잎과 일을조의 이제 결합자로 보기도 하고요. 글 혹은 문장. 이제 어, 설립과 일을조가 합쳐진 글자인데 이걸 또 달리 보면요. 이 설립과 열십 사이에 이 날일이 있는데 이 자를 빼면은 매울신자가 됩니다. 매울신은 예전에 이제 노예들한테 몸에 이제 문신을 새기는 도구를 이제 매울신자였죠. 그래서 이제 에, 그런 그 무늬로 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무늬장, 그렇게 읽기도 합니다만은 새긴다 그런 뜻도 있죠. 그러나 이제 쉽게 또 달리 이제 해설하기도 하죠. 이 소리음 이렇게 하면 설립의 날일이면은 소리음자 되죠. 그 밑에 열십 이렇게 이제 해설을 하자면요. 어떤 글이든지 열 번 정도는 이제 소리 내어서, 소리 음자니까요. 읽어야 그 뜻을 알고 또 이제 명백하게, 이제 명백할 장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명백하게 뜻을 새길 수가 있다. 그래서 글장, 문장장입니다. 수공평장 넉자를 이제 해설을, 해석을 하자면요. 다소 뜻이 이제 좀 애매모호한데요. 수공은 이제 옷을 늘어뜨리고 팔짱을 끼다 이제 그런 뜻이고요. 평장은 평탄하고 밝게 다스린다 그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순 시대의 태평성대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공평장 옷자락을 드리우고 팔짱을, 그러니까 이제 중국 사람들은 이제 요순 시대를 가장 이상적인 정치 시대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백성들이 평화롭게 살았던 태평성세가 이제 요순 시대고요. 그래서 이제 요임금과 순임금을 중국 사람들은 가장 이상적인 이 군주로 추앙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수공평장 그러면 이제 태평성세의 가장 이상적인 이 정치 형태를 이제 말하기도 합니다.